안녕하세요. 강사 빌캠입니다. 키네마스터는 국내 기업에서 개발한 안드로이드 동영상 편집 앱이에요. 다양한 편집 기능을 제공하고요. 사용자가 사용하기 편한 환경으로 이루어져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다양한 템플릿을 제공하는데 저와 함께 기본을 익히고 나면 전문가나 일반인이 이미 만들어둔 영상 템플릿을 간단하게 조금만 바꾸어서 나만의 영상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플랫폼을 지원해서 내가 만든 영상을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같은데 바로 업로드를 할 수도 있고요. 나중에 제가 집이라고 부를 텐데 에셋스토어예요. 그곳에는 다양한 효과, 음악, 이미지, 애니메이션, 스티커 등을 제공하고 있어서 우리가 만들 영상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무료 버전과 유료 버전을 제공하고 있는데 무료 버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영상 제작하는 데 부족함은 없지만 만약에 사용하는 빈도가 많아진다면 유료 버전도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시작해 볼게요. 플레이스토어에서 키네마스터를 설치 후 열어주세요. 첫 화면이에요. 영상 템플릿을 검색하라고 되어 있죠? 이것은 저와 함께 기본을 배우고 나서 바로 활용해 볼 거고요. 지금은 맨 하단에 가운데 있는 만들기로 들어가 주세요. 만들기로 클릭하시면 상단에 새로 만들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제일 상단에 보이는 게 프로젝트 이름입니다. 내가 만들고자 하는 영상의 이름을 만들어 주시고요. 화면 비율은 유튜브 일반적인 거는 16:9, 인스타그램 같은 거나 페북에 스토리나 릴스를 올릴 때는 9:16, 일반적인 카드 뉴스는 1:1, 기타 등등 본인이 원하는 사이즈를 정해주세요. 저는 지금 16:9 유튜브 사이즈로 하겠습니다. 고급에 가시면 사진 배치와 사진 지속시간 등이 나옵니다. 사진 배치는 내가 가지고 온 사진의 크기가 화면에 맞출 건지 화면에 가득 차게 채울 건지 자동으로 할 건지인데요. 처음에 하실 때는 그냥 자동에 두시고 나중에 익숙해지시고 나셨을 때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진이 지속되는 시간은 4.5초고요.
장면이 바뀔 때 장면 전환 효과를 넣을 수 있거든요. 그 시간이 1.5초입니다. 나중에 나는 이 사진이 조금 더 길었으면 좋겠다 할 때에 다시 시간을 늘려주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는 4.5초, 1.5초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 놔두고 시작할게요. 만들기로 들어가 주세요. 만들기 클릭. 미디어 브라우저입니다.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미디어 파일을 검색하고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내 전체를 한꺼번에 볼 수도 있고요. 동영상만 모아서 이미지만 모아서 볼 수 있도록 되어 있는 화면입니다. 이런 것들을 프로젝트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저는 설명을 위해서 사진 2장을 가지고 와 볼게요. 클릭을 하니까 이렇게 두 개의 이미지가 왔죠? 왔다면 X를 눌러주세요. 내가 가지고 온 사진이나 영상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왼쪽에 쓰레기통 모양이 보이시죠? 이 휴지통 아이콘을 누르면 사라지게 되고요. 또는 이 사진이나 영상이 아니야 하는 경우에는 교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설명드릴 것은 내가 작업하고자 하는 영상이나 이미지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노란 선으로 바뀌게 됩니다. 만약에 이 사진을 눌러볼게요. 이 사진이 선택되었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바뀌었죠? 노란색으로 바뀌었다는 것은 이 사진이나 영상이 선택되었으니 편집해도 돼 라는 뜻입니다. 왼쪽 아이콘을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방금 한 작업이 마음에 안 들 때는 되돌리기, 되살리기, 휴지통으로 보내는 것입니다. 이 아이콘은 만약에 내가 사용하게 될 효과들이 많은 경우에 클릭을 해서 작업들을 전체적으로 보면서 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거니까 작업량이 많아질 때는 이렇게 넓어지거나 좁아지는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기억해 주세요. 내가 선택한 지금은 사진이죠. 내가 선택한 사진은 노란색으로 바뀌고요. 그럴 때 나를 편집하세요 하는 편집 기능들이 나옵니다. 맨 위에 꺽쇠 표시가 보이시죠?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아까 나왔던 노란 선들이 모두 사라졌죠? 제가 이것을 리모컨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저희 집에서 쓰는 TV 리모컨처럼 생겼죠? 이제 키네마스터의 기본에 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맨 처음에 보이는 것이 맨 위에 시간들이 보이시죠? 바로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보여주는 타임라인입니다. 이것을 맨 앞으로 당겨 볼게요. 이렇게 빈 공간을 앞으로 쭉 당기면 되거든요. 이렇게 빈 공간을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상단에 보이는 빨간색 시간이 바뀌는 것이 보이시죠? 바로 시간의 흐름을 알려주는 타임라인입니다. 맨 앞으로 한번 갖다 놔보겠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것이 맨 첫 편집 화면입니다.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은 상태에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상단의 리모컨을 보시면 맨 위에 방금 미디어를 가지고 왔죠? 미디어를 먼저 클릭해 보겠습니다. 방금 가지고 왔던 미디어 브라우저 화면입니다. 제 스마트폰에 있는 영상이나 이미지를 가지고 올 수도 있고요. 말씀드렸던 집에서 어떤 이미지 에셋이나 동영상 에셋도 가지고 올 수가 있고요. 무료 이미지나 영상을 가지고 올 수 있는 픽사베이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하면서 한 번씩 다시 설명을 드리겠고요. 일단 영상이나 이미지를 조금 더 가지고 오고자 할 때는 방금 미디어 브라우저 화면에 보일 수 있는 미디어를 클릭했습니다. 다시 가볼게요. X. 내가 원하는 이미지나 영상을 가지고 올 때 미디어입니다. 만약에 음악을 넣고 싶다 할 때는 오디오를 클릭해 주시고요. 레이어라는 것은 하나의 이미지나 영상에 차곡차곡 차곡 쌓아지는 다른 효과들을 얘기합니다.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것들이 바로 레이어에 있는 미디어와 여기에 있는 미디어는 뭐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레이어는 여기에 이미지에서 보여주듯이 한 장, 두 장, 세 장 번호를 매겨놓은 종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순서에 맞게 차곡차곡 차곡 쌓아지는 것입니다. 즉, 내가 가지고 온 이미지나 영상에 다양한 효과들을 동시에 주는 차곡차곡 쌓여진 번호 매겨진 종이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레이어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레이어에는 미디어, 효과, 스티커, 텍스트, 손글씨 등이 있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레이어는 지금 가지고 온 영상이나 이미지, 이곳에다가 차곡차곡 다양한 효과를 쌓겠다는 뜻입니다. 가장 많이 헛갈려 하시는 부분이 바로 레이어에 있는 미디어와 리모컨에 있는 미디어를 많이 헛갈려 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사진을 두 장을 가지고 왔다. 지금처럼 여기 있는 미디어는 4.5초, 그 다음에 장면 전환 효과 1.5초 후에 나오는 다른 사진이겠죠. 하지만 여기에 레이어에 있는 미디어는 내가 이 사진을 가지고 왔고 여기에다가 다시 효과를 주는 미디어입니다. 예를 들면 이 사진에다가 영상 속의 영상, 사진 속의 사진 이런 식으로 하나를 더 넣을 수도 있거든요. 기억해 두세요. 리모컨에 있는 미디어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이어지는 아이고요. 레이어에 있는 미디어는 해당 이미지나 영상에 동시에 보여지는 미디어입니다. 동시에 기억해 주세요. 나중에 미디어 추가를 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은 기억만 해두세요. 녹음을 할 수 있는 기능도 따로 있답니다. 이렇게 맨 처음에 무언가를 작업을 할 때에는 아무 색깔도 안 나타나는 게 보이시죠? 다시 빈 공간 아무 곳이나 클릭을 해서 모두 지웠습니다. 내가 만들어 놓은 것을 한번 보고 싶다 할 경우에는 재생을 눌러주시고요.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에셋 스토어, 집이라고 부를게요. 다양한 효과, 오디오, 스티커, 애니메이션, 장면 전환 등 다양한 효과들이 모여있는 상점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모든 영상 제작이 끝났을 때는 위로 올리는 표시의 아이콘이 보이시죠? 이 아이콘을 클릭해서 저장 또는 공유를 할 수 있습니다. 기억해 두세요. 제가 아무런 효과를 넣지 않은 상황에서 재생을 한번 눌러 볼게요. 이렇게 아무런 효과를 넣지 않은 상태에서도 기본적으로 움직이는 듯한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이것에다가 저희가 다양한 효과를 넣어서 좀 더 다이나믹한 영상을 만들어 볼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두 개의 사진만을 가지고도 움직이는 듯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정리합니다. 맨 첫 화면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보이는 것은 리모컨. 내가 어떤 사진에 효과를 넣고 싶다 할 경우에는 그 사진을 클릭하시면 노란 선이 생기고요. 말씀드린 대로 나는 이제 편집을 해도 돼 하는 다양한 효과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수업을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